며칠 전 공개된 메인 스토리 챕터8 후반부 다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우로스뿐만 아니라 세계수까지 본격적으로 활동하기 시작하면서 시즌2 후반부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오늘은 저와 함께 메인 스토리 챕터8 후반부에서 공개된 여러 사실들에 대해 알아보아요. 저의 주관적인 생각들도 담겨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왕년 디아나인 구아나의 수련을 받은 티그는 수인 최강자의 혹독한 훈련 덕분인지 눈에 띄게 강해졌어요. 처음 구아나와 마주했을 때만 해도 티그는 온 힘을 다해 공격했지만 실력 차이가 너무 커 제대로 공격조차 하지 못한 채 단숨에 나가떨어지곤 했죠. 하지만 지금의 티그는 긴 시간 구아나의 수련을 받으며 그녀에게 유효타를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성장했어요. 이제는 우로스로 각성하기 전에 슈로 정도는 충분히 이길 수 있을 정도로 보이죠. 성장한 티그를 위해 구아나가 준비한 선물은 다름 아닌 영웅의 옷이었고 그녀의 조언에 따라 쌍검이 아닌 한 자루의 검을 택한 티그의 이격이 사실상 확정된 분위기예요. 이 검은 영웅이 될 티그를 위해 바나가 직접 제작할 것으로 보이며 바나는 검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현재 우로스가 사용 중인 이프리트의 검을 참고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검이 완성된 후에는 그 이름을 에피카가 지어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렇다면 티그는 어떤 방식으로 출시될까요? 저는 티그가 2주년 엘다인보다는 바로 이전 테마극장이 업데이트되는 다음 주에 이격 사도로 등장할 가능성이 더 크다고 생각해요. 티그는 차기 촌장으로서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슈로와 함께했던 행복한 시절을 되찾기 위해 구아나의 혹독한 수련을 견뎌내며 성장했어요. 세계수의 힘을 빌려 슈로와 맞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의 노력과 성장을 통해 슈로와 겨루는 것이야말로 티그가 바라는 진정한 영웅의 길이 아닐까요? 심판자의 운명을 대신하기 위해 탄생한 구아나는 티그의 도움으로 정신을 잃게 되고 그 순간 본래의 심판자인 디아나가 깨어났어요. 디아나라는 존재가 둘 이상 존재할 수는 없지만 지금 디아나에는 세계수가 빙의되어 있어 디아나라는 존재는 없는 상태이기에 디아나인 구아나가 깨어날 수 있었던 것으로 생각돼요. 결과적으로 현재 디아나 그 자체로만 보면 두 명이 아닌 것이죠. 그리고 디아나의 빙의한 존재가 진짜 세계수일 가능성은 매우 높아 보여요. 그녀는 에다의 이름을 직접 불렀을 뿐만 아니라 뿔을 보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어요. 이는 과거 에다의 부상 치료를 위해 나무 파편을 뿔로 바꾸며 눈물을 보인 모습과 일치하죠. 게다가 세계수는 영원살이들을 투구꽃으로 잠재우고 떠났던 과거를 후회하는 심경까지 드러냈어요. 스토리로 다시 돌아와서 조아는 세계수가 깃든 디아나와의 전투를 앞두고 꿈결 형상으로 변했어요. 변하기 직전의 기도는 특히 인상 깊었는데 그녀의 테마극장에서 처음 교주를 향한 기도와 그대로 이어지는 장면이었죠.
과거의 기도가 자신을 올바른 길로 이끌어준 교주에게 감사하는 마음이었다면 이번 기도는 그 교주를 지켜내고자 하는 결의예요. 조안은 교주를 위해 전력을 다할 것을 다짐했고 세바스티안 또한 클로에를 지키기 위해 다시 일어섰어요. 이 둘은 힘을 합쳐 세계수가 깃든 디아나를 어느 정도 붙잡아둘 가능성이 커 보여요. 조안은 세계수 그 자체였던 시절에 비하면 약해졌지만 여전히 건물 하나쯤은 무너뜨릴 수 있을 만큼 강력하고, 세바스티안은 클로에가 가지고 있던 세계수의 권능이 깃든 인형이기에 부상에도 불구하고 큰 힘을 보탤 수 있죠. 결국 조안과 세바스티안이 얼마나 디아나를 붙잡아 둘 수 있는가가 앞으로의 전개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생각해요. 뮤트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어요. 그녀는 그동안 부하였던 로네조차 행방을 알 수 없을 만큼 숨어 지내왔지만 엘프들을 다시 모성으로 돌려보내겠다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직접 움직이기로 결정했죠. 현재 그녀는 모나티엄의 모든 드론을 해킹하는 데 성공했을 뿐 아니라 스마트폰의 도청을 통해 여섯 보물의 위치와 교주의 행선지 같은 핵심 정보까지 손에 넣었어요. 게다가 엘프 최고 권한을 가진 엘레나와 로네조차 무력화시킨 상황이기에 지금의 뮤트는 사실상 상황을 뒤집을 수 있는 절대적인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이미 우로스와의 교섭이 결렬된 만큼 이제는 혼자서 모나티엄의 힘을 활용해 직전 테마극장의 주인공이었던 자칭 최고 빌런 시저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거대한 사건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하지만 뮤트는 지나치게 데이터에 의존하는 성향이 있기에 그녀가 맹신하는 확률이 결국 발목을 잡을 것으로 보여요. 실제로 조안 테마극장에서 승리 확률이 0%에 가까웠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큰 변수였던 교주의 활약으로 저안을 막아냈던 것처럼 이번에도 뮤트가 예상하지 못한 확률의 틈에서 패배를 맞이하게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녀의 테마극장은 다음 신규 사도가 티그 이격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 그리고 스토리상 그녀의 행동이 아직 교단에 합류하기는 이르다는 점을 고려하면 아마 2주년 테마극장이 끝난 이후에 개봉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돼요. 네티 테마극장에서 드러난 지하 유적과 유물들은 모두 세계수와 관련된 것이었고 그 속에는 여섯 보물 중 하나인 낯선 자의 활이 있었음이 밝혀졌어요. 이 보물은 초대 인간이 세계수에게 장난치며 쏜 고무줄 총이었죠. 더 트리컬을 보신 교주님들이라면 느끼셨겠지만 초대 인간의 인성은 소설이든 게임이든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시간이 흘러 최초의 인간이 떠난 후 세계수는 그녀와 함께한 추억이 깃든 장소를 보존하기 위해 유적을 땅속에 묻었고 훗날 네티가 이를 우연히 발견하면서 세상에 다시 드러나게 되었죠. 네티 테마극장의 마지막에서 폭발과 함께 고무줄 총은 사라진 듯 보였지만 사실 뮤트가 드론을 이용해 은밀히 빼돌려 현재는 그녀의 손에 들어가 있어요. 뮤트는 고무줄 총을 이용해 우로스와 협상하려 했지만 실패했고 결과적으로 보물의 위치만 알려준 채 별다른 성과는 얻지 못했어요. 다만 그녀가 밧줄의 위치가 용족 동굴에 있다는 사실을 알려준 덕분에 우로스가 곧장 마녀왕국으로 향하지 않게 된 것은 다행이었죠. 현재 마녀왕국에는 어린 수인들이 임시로 지내고 있어서 만약 우로스가 바로 그곳으로 향했다면 그들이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다만 지팡이를 지닌 마카샤가 마녀왕국으로 향한 만큼 우로스 역시 용족 동굴에서의 일을 마친 뒤 결국 마녀왕국으로 향하게 될 가능성이 커 보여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지팡이의 파편을 뿔의 형태로 지니고 있는 에피카도 사건에 엮일 가능성도 높죠. 만약 지팡이들의 일부들이 한자리에 모이게 된다면 에피카의 머릿속에 존재한 과거의 우로스는 어떤 변화를 맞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9월 25일 업데이트 예정인 2주년 테마극장까지 앞으로 한 편의 테마극장만을 남겨두고 있어요. 9월 11일 업데이트에 출시될 사도의 성격은 순수로 생각되며 티그가 이격 사도로 출시된다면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영웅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교주님들은 다음 주에 어떤 사도가 출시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